할렐루야. 오월 첫 두 번째 날 우리가 함께 월삭 예배로 하나님께 모였습니다. 오월은 많은 의미가 들어있는 달이죠. 특별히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그래서 부모에게 효하는 것, 그리고 자녀를 키워내는 것, 그리고 가정을 세워내는 일들, 이런 일들을 깊이 고민해보는 그런 달이 아닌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봐야 할 본문인 이 룻기, 이 룻기는 이 가정을 어떻게 세워야 할 것인가, 우리의 삶의 믿음과 신앙을 어떻게 붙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룻기가 기록된 시대적 배경을 좀 보면 그때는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 사사시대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 뜻대로 하는 시대가 사사시대예요. 자기가 옳을 대로, 자기 생각대로, 네 멋대로 이렇게 사는 시대가 사사시대예요. 하나님과 멀어졌고 그들의 삶은 늘 향락과 쾌락에 빠져서, 그리고 수많은 주변국들의 침략을 받으며 오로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들 생각과 판단대로 그 문제를 해결해내는 시대, 그 어두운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그 시기 어간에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룻은 그 암흑 속에서 한 줄기 등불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순수한 신앙을 쫓아갑니다. 또 그의 그 시어머니죠, 나오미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다시 찾아가는 그런 신앙의 여정의 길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을 어떻게 세울 거냐, 자녀를 어떻게 세울 거냐, 수없이 많이 고민하고 또 고민하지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답은 딱 한 가지예요. 다시 하나님을 찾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오늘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몇 가지 신앙의 교훈을 좀 얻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이야기 중에 사회, 사회의 최대 약자들이 있어요. 성경을 기록할 때 약자들을 기록하는데 그 약자가 누구냐면 고아이고 객이고 과부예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아주 그 약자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을 도와주어야 하고 불쌍히 여겨야 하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여정을 책임져 줘야 된다고 하는 공동체의 책임의식을 교회는, 그 공동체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오늘 본문에 보면은 특별히 과부, 과부 나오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나오미의 남편이 죽었고, 그리고 또 그 며느리, 그 아들 둘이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모두가 다 죽어요. 그 가정의 남자는 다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두 며느리까지 자기와 똑같은 신세가 돼버려요. 참으로 딱한 지경이 아닐 수가 없죠. 그때 나오미가 결단을 합니다. 뭐라고 결단하냐면 자기의 고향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오미의 고향은 어디냐면 베들레헴이에요. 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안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 그 땅이라고요. 그런데 자기 멋대로 사는 시대에 이방 땅으로 결혼을 시집을 와가지고 그 땅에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시 고향 땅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나오미는 일어나서 고향 땅으로 갈 결심을 하고 두 자부를 불러다가 그의 앞길에 대해서 서로 논의를 합니다. 나는 그곳에 갈 거니까 너희는 너희 그 처가집으로 가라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해주죠. 끝까지 나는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나는 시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했던 그 롯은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가고, 그리고 또 하나의 자부는 어머니의 그런 권면이나 이야기들을 듣고 처음에는 가겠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하다가 다시 자기의 그 처갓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어, 그 당시에 풍습 중에 한 가지 어, 이런 풍습이 있어요. 계대결혼이라는 그런 풍습이 있는데, 어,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동생이 그, 그 뭐요, 어, 형수와 함께 다시 또 결혼을 해서 대를 이을 수 있는 그런 풍습들이 있대요. 어, 나오미가 그렇게 말하죠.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 된 아들이 있느냐라고 물으면서 없다. 우리가 함께 할 이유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배척을 하죠. 여기서 롯은 끝까지 끝까지 나오미를 쫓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 고민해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성경은 부모에 대한 효에 대한 강조를 하시려고 여러 이야기를 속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로지 한번 부모로, 시부모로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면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거예요. 참 어려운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요즘 특별히 어, 시에 대해서, 시댁, 시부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많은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어, 그들의 신앙을 좀 엿볼 필요가 있어요. 나오미의 신앙, 그리고 롯의 효와 신앙. 나오미의 그 신앙은 두 남, 두 아들을 다 잃고 남편을 잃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모두가 약자라고 이야기하는 과부가 돼버렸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웃을 비난하고 자기 자신을 자학하고 포기하고 절망 속에서 빠져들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나오미는 하나님의 뜻으로 고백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고백해요. 우리가 어제 보았던, 어제 우리가 큐티 해야 할 본문 중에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아무리 신앙인이어도 이 고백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어려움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고난을 당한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이유는 우리 가정이 모두의 그, 어, 여러 사람들의 어떤 보호를 받아야 하는 그런 약자가 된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근데 나오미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은 무슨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그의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어요. 어려울 때도, 고난의 때도, 환난의 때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기대와 신앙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나오미가 그렇게 고백을 하게 한 거예요. 모압 여인 롯이 시모 나오미와 함께 신실한 하나님의 신앙을 같이 누립니다. 함께 어머니의 그 시어머니의 믿음과 신앙을 롯이 본받게 되고 그 가족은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가정으로 삶을 살아요. 그 나오미의 이 짧은 고백을 통해서 삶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오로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신앙의 모습을 엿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나오미는 자신의 그 이기적인 욕심을 다 죽이고 또 자기의 삶의 여정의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풀으려고 하는 신앙의 몸부림이 있어요. 이게 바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조금 잘 되면 내 덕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잘 돼서 그런다고 이야기하고, 조금 안 좋아지면 하나님이 어딨냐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러는지, 하나님은 계시냐고 매번 불평하는 그런 신앙의 연약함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으로 늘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나오미는 그 믿음과 신앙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깨달아요. 아, 내가 이제 베들레헴에서 떠났던 내가, 하나님의 그 땅에서 이방 땅으로 떠났던 내가 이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라는 마음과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다시 찾고자 하는 그의 몸부림치는 신앙, 어려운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을 찾는 그의 믿음, 이게 우리의 삶의 여정에 가장 깊어, 깊이 깨달아야 하는 은혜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후에 어떻게 됩니까? 후에 나오미는 후일에 롯을 통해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이 다시 살아나요. 그리고 그 가정을 통해서 다윗이 나오게 되고, 그 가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그 구원의 사역들이 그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한 가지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귀한 마음, 믿음, 신앙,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신앙의 몸부림이 하나님이 그 가정을 들으신 거예요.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기준, 가정을 이끌어가면서 나아가는 기준, 이 기준이 무엇인지 스스로 우리가 찾아서 고백해봐야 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이고 세상의 기준이고 세상의 것이라 한다면 참 우리의 가정의 모든 것들을 고쳐내야 돼요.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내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섬긴다. 어떻게든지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붙든다 하는 이런 신앙의 몸부림이 가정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롯의 그 신앙과 그의 그 효성의 마음을 한번 엿볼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나오미의 이 거듭되는 설득, 너 집으로 가, 너 가, 너랑 나랑 있을 이유가 없어 하면서 자꾸 떨쳐내려고 한다고요. 그런데 그 떨쳐냄에도 불구하고 롯은 나오미를 쫓아갑니다. 그 쫓아갔다고 하는 그 본문의 말씀을 뭐라고 기록하냐면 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롯은 그를 붙쫓았더라 라고 말해요. 오르바는 입맞추고 떠났어요. 근데 롯은 그를 붙쫓았더라 라고 말해요. 붙쫓았다. 어, 이런 단어가 조금 이렇게 어색한데 이 붙쫓았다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딱 한 번 나와요.
그 말은 히브리어로 다바크라고 하는데 그 의미를 보면 전인격적으로 달라붙는 것을 의미해요. 전인격적, 내 모든 것을 다 당신께 맡기겠습니다, 이거예요. 내 생각, 내 고민, 내 신앙, 내 모든 육체까지도 전체, 내 모든 것을 전인격적으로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당신이 누구예요? 나오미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오미가 섬겼던 하나님이에요. 룻은 그 고백을 통해서 그 나오미를 쫓아 하나님의 신앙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완전히 자기가 자기 입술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순간이에요. 이제 나는 하나님을 쫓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내 심령을 다하여 하나님을 쫓겠습니다. 당신이 어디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쫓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신앙을 가르쳐 주었고 믿음을 가르쳐 주어서 그곳이 하나님이 있는 곳이라 한다면 나는 쫓아갑니다. 그는 시어머니를 생각해서 쫓아가는 마음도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붙쫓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커요. 그 하나님의 신앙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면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말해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붙쫓는 것이 뭡니까? 붙쫓는 것. 내가 전인격적으로 쫓아가고 싶은 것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 하면 신앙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 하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선뜻 선택하는 삶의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 문제를 놓고 있을 때 그때 내 머릿속에서 번뜩이면서 금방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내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어떤 세상의 방법이고 어떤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 이런 것이라 한다면 꺾어내고 접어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면 우리가 삶의 기준을 거기에 맞추어야 하는 겁니다. 롯은 단지 인간적인 효성으로 시어머니를 따른 것이 아니에요. 롯은 효성을 뛰어넘어서 신앙으로 그 어머니를 쫓아간 거예요. 효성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은 롯의 그 마음과 신앙이라고요. 이방 여인으로서 하나님을 여호와로 칭한 것은 그의 그 어머니가 이스라엘 백성의 대열에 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과 신앙을 그가 본받고 쫓아갔던 거예요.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가정을 세우는 일은 어떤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가훈을 정하죠. 우리 가정은 이걸 지킨다, 오로지 이거를 지킨다 하는 가훈이 있어요. 이 가훈이 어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여러 것들을 누리려 하는 방법이라면 조금 꺾어내서 하나님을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시모에 대한 사랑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삶을 살아요. 오늘 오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큐티 본문을 함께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과연 이 어려운 시대, 사사시대와 같은 이 시대를 살아가며 내 삶의 기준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늘 좋은 것, 편한 것, 그리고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을 쫓아 살아요. 연약하지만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라고. 늘 그렇게만 선택하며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어려운 시대에, 힘든 시대에, 고난의 시대에 다시 일어서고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편한 곳에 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내 선택을 맡겨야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매번 다른 것을 선택하며 살죠. 입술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몸은, 몸은 다른 일들을 하며 살아요. 그런 때, 때가 되면 하나님이 나타나고 드러날 때, 서로 함께 하나님을 고백할 때는 잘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고백해요. 그런데 혼자 있을 때, 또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또 삶의 여정 가운데 세상의 방법이 나의 삶 가운데 앞설 때, 그때는 서스름 없이 하나님을 이순으로, 하나님을 저 멀리 던져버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신앙은 삶을 바꿔내는 과정입니다. 신앙은 그저 한두 번의 고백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죠. 삶을 바꿔낸다는 것은 기준을 바꿔낸다는 거고, 기준을 바꿔낸다는 것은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일입니다. 신앙 여정 가운데 무엇이 가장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나오미의 삶을 잘 들여다보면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고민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기쁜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그 작은 축복의 이야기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고백을 빼놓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들의 머릿속에는 하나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의 실망의 여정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롯은 보아스를 만나죠. 보아스는 행복한 가정을 그와 함께 꾸리고 다윗의 증조모가 됩니다. 롯, 다윗을 통해서 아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가계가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귀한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다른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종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한 달 가운데 이런 고백으로 승리하며 나아가시고 특별히 귀한 가정을 하나님 중심으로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